안녕하십니까, 수강생 여러분. 어떻게 추석은 잘 세시고 그동안 여러분과 함께 오랜 시간을 달려왔습니다. 이제 제 6주차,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지난 시간에 Love and Justice, 사랑과 정의, 사랑, 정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관계에 있어서나 사회 공동체 안에서 maximum principle, 이 최대의 원리, 그러니까 극대치의 원리죠. 최대한의 원리예요. 우리 사회가 추구해야 되는, 또 인간이 추구해야 되는 최상의 원리, 극대치의 원리를 사랑이라고 그러죠. maximum. 그리고 정의라고 하는 것은 인간관계라든지 사회 질서가 존속되기 위한 minimum principle, 최소한의 원리예요. 기본적으로 이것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기본이 아니에요. 사랑은 끝이 없어요. 근데 정의는 그 기본이 있어요. 기초만 다져지면 돼요. 최소한 이것은 돼야 된다. 이것을 정의라고 하죠. 그래서 사랑은 어떤 경계선이 없어요. 무한한 거죠. 말하자면 사랑은 오래 참고 언제까지 참아야 돼요? 끝없이 참아야 돼요. 사랑은 용서하고 언제까지요? 끝없이 용서하는 거예요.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언제까지요? 끝없이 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의 원리는 이게 어떤 경계가 없어요. 경계를 넘어서는 거죠. 자, 여러분, 정의라고 하는 것을 고전적인 의미에서는 아리스토텔레스가 suum cuique, suum cuiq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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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냐면 각자의 몫, 타당한 몫. 정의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정의롭다 그런 뜻이 아니라 각자의 몫을 찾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의는 개체적인, 개인적인 개념이 아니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정의라고 하는 것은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사랑한다. 뭐예요? 뭘 사랑해요? 목적어가 없잖아요. 내가 사랑한다. 사랑이라는 것은 목적어가 있어요. 나는 사랑한다. 말이 안 돼요. 나는 누구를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은 사랑하는 대상이 있어요. 내가 나를 사랑해도 내가 대상이 되는 거예요. 내가 나를 사랑한다. 자기의 self-love. 그 다음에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지 않을 때는 반드시 목적어가 있어요. 누구를. 그러니까 사랑은 관계를 필요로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정의도 관계를 필요로 해요. 내가 정의롭다. 거짓말이에요. 누구에게 정의로운 거예요.
어디에게 정의롭다, 어디를 향하여 정의로운 거지. 나는 정의롭다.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정의와 사랑은 관계 개념이다. 자, 그래서 정의는 누구의 몫을 찾아줄 때 내가 정의가 실현되고 입증되는 거지. 그냥 나는 정의로운 사람이에요. 이건 의미가 없어요. 정의가 증명이 안 돼요. 정의는 내가 누구에게 몫을 찾아줄 때 정의로운 거예요. 그 사람의 몫이 있잖아요. 배고픈 사람에게는 빵을 줄 때 나는 그 사람에게 정의로운 거예요. 돈 없는 사람에게는 돈을 줄 때 나는 그 사람에게 정의로운 거예요. 여러분은 내 수업을 열심히 들을 때 여러분은 나에게 정의로운 거고, 나는 아름다운 강의를 할 때 내 강의가 여러분에게 정의로운 거예요. 그래서 정의는 그 몫만큼을 딱 찾아주면 끝! 정의로운 거예요. 더 줘도 안 되고 덜 줘도 안 돼. 덜 줘도 정의롭지 않고 더 줘도 정의롭지 않아요. 공정하지 않아요. 시간당 임금이 10,000원인데 10만 원을 줬어요. 그럼 다른 사람들은 시간당 10,000원밖에 안 받는데 불공평한 거예요. 그건 정의가 아니에요. 공평해야 돼요. 근데 포도원 품꾼에 비유해 보면 이 불공평해요. 아니, 아침에 온 사람, 9시에 온 사람 한 데나리온 10만 원, 12시에 온 사람 10만 원, 3시에 온 사람 10만 원, 5시 반에 온 사람 6시 문 닫기 직전인데 6시면 저녁이 되는 게 아니에요. 6시면 하루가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6시 그러면 아, 이제 저녁 먹어야지, 아직 하루가 이제 저물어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유대인들은요 6시가요 하루의 끝이에요. 우리하고 달라요. 우리는 아침에 해가 떠서 해가 질 때 하루라고 그랬는데 그 사람들은 해가 지는 시간 6시, 그 시간부터 그 다음날 해가 지는 시간 6시, 그게 하루예요. 저녁 6시부터 그 다음날 저녁 6시까지가 하루지, 아침에서 저녁으로 끝나는 시간 밤 24시가 하루가 아닙니다. 처음 들으시죠? 앞으로도 못 들어요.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유태인들의 하루 개념과 우리 하루 개념이 달라요. 그래서 창세기 보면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다 이렇게 안 하잖아요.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어서 하루가 끝났다, 이제 둘째 날이다, 그런 얘기 안 해요. 거꾸로 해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저녁에서 아침을 거쳐서 하루가 넘어가는 겁니다.
아셨죠? 하욤 르욤, 이 욤이라고 하는 말, 이 히브리어의 욤은 우리가 생각하는 욤이 아니에요. 저녁에서 저녁 사이의 시퀀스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녁 5시 반이 됐는데 이 포도원 주인이 정신이 나갔는지 일은 다 끝났는데 갑자기 일꾼을 데리고 와요. 일꾼을 데리고 오는데 손에다가 한 데나리온을 그냥 주는 거야. 근데 가만히 기분 좋게 이제 야 오늘 일 잘했다 신난다 하고 이제 기분 좋게 있던 아침에 온 사람이 그걸 보는 순간 머리가 뒤집히는 거예요. 동생이 탕자가 다 돈 날리고 완전히 아버지 버리고 갔다가 돌아와서 아버지한테 사랑받고 잔치 열리는 거 보고서 형이 돌듯이, 그러지 않으면 가만히 잘 기분 좋게 있었는데 동생이 돌아오는 거 보고 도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가만히 있을 텐데 늦게 온 사람에게 품삯 주는 거 보고서 눈이 뒤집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 사회에서 우리 경제체제에서 여러분, 아침에 온 사람과 점심에 온 사람과 저녁에 온 사람을 똑같이 품삯을 주면 여러분 누가 아침에 일해요? 누가 점심에 와요? 다 자빠져, 아니, 미안합니다. 자빠져 누워 자다가 저녁 5시 반에 출근하는 거예요. 30분 일하고 집에 가도 임금을 주니까 누가 아침에 와서 일하겠어요? 그럼 나라가 망해요. 나라가 망해요. 정의가 무너져요. 그래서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경제학자들이 이건 말도 안 된다. 이렇게 무질서한 원리가 어딨냐. 이거 사용하면 세상이 망하기 때문에 이거 절대로 안 된다. 포도원 품꾼의 비유는 이건 정의가 깨어지는 것이다. 근데 주님의 말씀 속에서 정의가 무너지게 말씀하시겠습니까? 그 깊이로 들어가 보란 얘기죠. 제가 지금부터 22년 전, 23년 전 IMF 터졌을 때, 그때 독일에 있었어요. 이제 한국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한국에서 돈을 붙이는데 이제 어머니가 환전해서 하는데 평상시에 100만 원 오다가 50만 원밖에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집세도 내기 힘든데요. 그랬더니 돈은 똑같이 갔다. 환율이 2배가 떨어졌어. 갑자기 막막한 거예요. 이게 집세 내고 굶어야 돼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구직 노동자 구하는데 일자리 구하는 데 가서 이렇게 두리번거려 보니까 거기 벽에 쫙 그 구직 그 광고가 붙어 있는 거예요. 보니까 여기 메르세데스, 벤츠, AEG, BMW, 보쉬, 시멘스 뭐 굴지의 회사들이 쫙 모집한다는 거예요, 학생들을. 시간당 임금이 지금으로 말해 그 당시 돈이 얼마냐면 한 시간에 2만 원 정도. 지금부터 20여 년 전인데 한 시간에 2만 원이에요. 하루 일하면 엄청나요. 한 달 하면 거기에 막 보너스까지 붙으면 한 두 달 일하면 한 학기 먹고 사는 거예요. 두 달만 일해도 한 학기 먹고 살아요. 그래서 그냥 야, 저기 가서 일하는 생각에 꿈에 부풀어 있는데 몇 시간 지난 다음에 보니까 그게 다 없어진 거예요. 독일 사람들한테 다 일자리를 준 거죠. 저는 외국인이니까 저한테는 그런 게 안 와요. 3D, 3D, dirty, difficult, dangerous, 더럽고 힘들고 어려워요. 아니, 위험해요. 더럽게 힘들고 더럽게 위험해요. 그런 일을 주는 거예요. 뭐예요? NGD, NGD. 일자리 이름이 NGD예요. 뭘까요? 노가다. 노가다예요, 노가다. 그냥 울러매는 거예요, 가서. 그건 한 시간에 한 10,000원. 근데 이제 그걸 갖다가 가서 이제 그 지원하려고 갔더니 누가 또 싹 뛰어. 벌써 누가 지원했어요. 자리가 없네. 오후 5시까지 기다리다가 결국은 허탕치고 집에 갈 때 그 허전한 마음. 바로 그 마음이 5시 반에 포도원에 들어온 품꾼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 사람은 품삯을 받을 생각도 안 해요. 그냥 저녁 한 끼 굶지 않고 밥만 먹여주면 감사하기 때문에 밥이라도 얻어먹으려고 들어온 거예요. 근데 주인이 밥만 주는 게 아니라 품삯을 주잖아요. 그럼 이 품꾼은 그 품삯을 자기가 일을 안 했기 때문에 자기의 노동의 대가로 여기는 게 아니라 주인의 사랑이라고 느끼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주인의 마음에 감사하죠. 근데 아침 9시에 온 사람은 품삯을 받았을 때 그게 주인의 사랑이 아니에요. 자기가 땀 흘린 대가예요. 자기 거라는 거예요. 근데 늦게 온 사람은 그게 자기 게 아니에요. 주인이 나에게 허락해 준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말하는 정의와 하나님의 정의는 달라요. 세상에서 말하는 정의는 몫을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람 몫만큼만 주면 돼. 근데 그 사람의 몫이 없으면 주지 않는 게 정의로운 거예요. 그 사람이 받을 자격이 없으면요, 안 주는 게 정의로운 거지, 받을 자격 없는 사람에게 주면 오히려 정의가 깨지잖아요.
그런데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 보면 주님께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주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과연 그럴까요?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 않아요. 주님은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서 몫이 없는 사람에게는 몫을 창조합니다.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과 정의의 차이점은, 정의는 몫이 있는 곳에만 몫을 주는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몫이 없는 곳에는요, 몫을 창조해요. 왜냐? 늦게 온 품꾼은 자신의 몫은 없지만 자기가 그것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느끼는 그 마음이 받을 자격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내가 품삯을 받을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느끼는 그 마음, 그 마음이 품삯을 받을 수 있는 몫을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이게 사랑이에요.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감사하는 그 마음이 몫을 받을 자격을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리라. 아침에 온 사람이 먼저 왔지만 그 사람이 뒤로 가고 나중에 온 사람이 앞에 온 사람보다도 더 앞에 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늦게 온 사람이 앞에 간다면 늦게 오면 되겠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시간적으로 앞에 오고 늦게 오고가 아니에요. 나는 주님 앞에 늘 앞에 있다고 여기는 그 마음, 그 마음은 이미 몫을 받은 거예요. 그럼 받을 자격이 없어요. 내가 앞에 서 있기 때문에 몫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그 생각 때문에 이미 그 사람은 더 이상 몫을 받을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제일 늦게 온 사람은 내가 앞으로 갈 수 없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졌을 때 주님은 그 사람을 앞자리에 세운다는 거예요. 시간적으로 예수를 먼저 믿고 나중 믿었다는 뜻이 아니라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을 몫이 없다고 여기는 그 마음이 늘 하나님 앞에 몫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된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과 정의에 나타나는 사랑과 정의의 차이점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이제 여러분 책의 챕터 2에 사랑과 정의 지나가서 그 다음은 의인과 성화. 의인과 성화. 자, 좀 전에는 정의 그러면 저스티스였죠. 저스티스. 근데 정의인데 의인이란 말이 있어요. 칭의. 이거는 justification.
이게 조금 달라요. 저스티스는 정의, 의로운 거예요. 근데 justification은 뭐냐면 의롭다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는 비슷해요. 정의, 의인. 비슷한 것 같은데 뜻은 정반대예요. 정의는 그냥 정의로운 거예요. 근데 justification은 정의롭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의롭다고 인정해 줄게, 이 말은 뭐냐면 너는 정의롭지 않아. 아시죠, 여러분? 칭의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의로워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로 혼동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웨슬리가 말할 때 justification이 내가 의로워지는 게 아니에요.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 거죠. <coughs> 천지 차이예요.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다는 것은 사실은 의롭지 않다는 거예요. 자, 제가 그림을 하나 그릴게요. 여기 산에 있어요. 여기 여러분이 서 있어요. 자, 여기 여러분이 또 서 있고, 여기 또 여러분이 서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 보는 거예요. 여기까지 봤어요. 근데 여기서는 여기까지 보게 돼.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 여기서는 여기까지 봤지. 근데 여기 있으니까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 높이 올라갈수록 볼 수 있는 그 범위가 더 넓어지잖아요. 여기까지 또 여기까지. 자, 높이 올라갈수록 볼 수 있는 영역이 넓어져요. 이게 루터가 설명했던 justification. 자, 산을 높이 올라갈수록 더 넓게 볼 수 있게 되죠. 자, 산을 높이 올라간다는 게 뭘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우리가 그 의롭다 여기심을 받으면 받을수록 내가 의로워지는 게 아니라 뭘 더 넓게 보게 되느냐? 점점 더 넓게 보게 되죠. 이 넓게 보는 그 영역이 뭐예요? 나 자신을 더 깊이 넓게 보게 돼요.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건데 그 은총을 받는 순간 <coughs> 나는 나를 더 깊이 넓게 이해하게 돼요. 어떤 면을 넓게 이해하느냐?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나의 죄를 더 넓고 깊게 느끼는 거예요. 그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내가 의로워진다고 하는 것은 넌센스예요. 그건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나 자기가 의로운 줄 알지. 하나님의 칭의의 은총, 의인의 은총을 느끼면 느낄수록 내가 죄인이구나.
과거에는 내가 죄를 짓고서도 죄인지도 모르고 살았는데 지금은 내가 죄에 대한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픈 거야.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느끼게 되면서 남들이 볼 때는 대수롭게 여기지 않은 작은 것까지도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아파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의롭다 함을 얻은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칭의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의로움을 느끼는 것이 칭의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 예를 들면 여러분 로마서 7장에 보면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로마서 7장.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내가 원하는 선은 행치 않고 원치 아니하는 악을 행하는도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그냥 막 죄의식 속에 빠져서 바울이 허덕이고 있어요. 이게 바로 바울이 하나님의 의인, 칭의의 은총을 경험하는 순간이지 바울이 자기가 죄인이라고 인정하는 순간이 아니에요. 그 은혜 속에서 내가 정말 선을 원하는데 이게 안 되는구나. 나 괴로운 죄인이구나. 깊이 죄를 느끼고 있는 그 순간이 바울이 일생의 가장 신앙이 성숙한 단계. 순교하기 전, 로마에 순교하기 전, 불과 5, 6년 전 마지막에 이제 로마서 속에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칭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경험하는 과정이지 나의 의로움을 경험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나의 의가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의로운 은혜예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이 성화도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성화. 성화. 성화는 영어로 sanctification. Sanctification. 성화, 거룩하게 된다. 이것도 사람들이 오해 많이 해요. 웨슬리의 성화가 거룩해진다. 여러분, 그거는 카톨릭이에요. 내가 스스로 실제로 거룩하게 된다고 보는 것은 캐톨릭이에요. 이것은 gratia infusa, gratia infusa, gratia infusa. 주입된 은총.
캐톨릭의 은총관과 그 은총에 대한 해석 때문에 종교혁명이 일어나는 거예요. 종교개혁이 아니에요. 루터를 통해서 캐톨릭과 개신교가 나눠진 게 교리적인 해석의 차이예요. 캐톨릭의 은총론은 은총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그걸 꽉 가지고 있으면 그게 여기서 점점 점점 커져서 내 안에 머물러 있어요. 주입된 거예요, 주사기로. 근데 개신교에서 말하는 은총은 내 안에 주입된 게 아니에요. 내가 그 은혜를 늘 경험하는 거야. 내가 소유할 수가 없어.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거지. 자, 내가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경험해가는 거예요. 점점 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느끼는 거죠. 자, 처음에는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신 분인지 몰랐는데 하루는 하나님을 내가 턱 경험하게 되면서부터 그 거룩하심을 느껴요. 어떻게 느끼느냐? 야, 하나님 참 거룩하시네. 여러분 못 느껴요. 하나님의 사랑 우리 못 느껴요. 간접적으로 십자가를 통해서 느끼는 것이고 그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도 다른 방식으로 느끼는 거예요. 제가 한 예를 들면 제가 언젠가 그런 얘기 했죠. 최홍만이 키 2m 18, 2m 20cm, 저보다 한 30cm 이상이 더 크잖아요. 30cm면 이만큼이잖아요. 이만큼. 근데 최홍만이 앞에 딱 서는 순간 다리가 떨리는 거예요. 야, 내가 정말 작구나. 최홍만이를 경험하지 않았으면 제가 작은지 몰라요. 그러나 최홍만이를 통해서 나 자신을 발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우리가 서면 예언자들처럼 숯불로 입을 지져야 돼. 입을 열 수가 없어. 죽어야지. 그 거룩하심 앞에 내가 얼마나 비천한 존재인지가 느껴. 하나님의 거룩한 그 빛, 찬란한 광채와 그분의 임재 앞에 서면 우리가 거기에 어떻게 그 옆에 붙어 있겠어요. 쳐다볼 수도 없잖아요. 천사들도 날개로 눈을 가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느낀다고 하는 것은 그 앞에서 내가 얼마나 비천한 인간인가를 깨닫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 섰을 때 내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듯이 그분의 거룩하신 앞에 내가 서게 되면 내가 비천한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성화라고 하는 것은 정반대야. 내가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 비천하다고 하는 것을 느끼는 과정이 성화. 아셨죠?
절대로 오해하면 안 돼. 내가 거룩하게 될 수는 없어. 내가 그분의 거룩하심을 경험하면서 내 자신이 얼마나 비천한 존재인가를 느껴가는 과정이 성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과 성화는 인간의 개체적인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 속에서 인간이 경험하는 거예요. <coughs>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나의 죄를 깨닫는 것이 의인, 칭의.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통해서 나의 비천함을 깨닫는 것이 바로 성화라고 하는 거죠. 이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 다음 시간에 예정과 자유의지라고 하는 주제를 갖고 여러분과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